예, 안녕하십니까. 리눅스 업스킬 도전 프로젝트 박재호입니다. 예, 어느덧 십일 차네요. 벌써 이제 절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어떻게 리눅스 명령어들 많이 배우셨는지요? 오늘은 잠깐 시작하는 의미에서 제가 유틸리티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주인공은 바로 winscp 그리고 sftp입니다. sftp 하니까 에프티피라는 용어 생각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File Transfer Protocol, 인터넷상에서 표준적으로 파일을 전송하는 프로토콜이죠. 여기 앞에 S가 붙어 있습니다. Secure, 즉 안전하게 보내는 그런 목적으로 만든 프로토콜인데요. 포트를 이십이 번을 씁니다. 즉 에스에스에이치하고 같은 걸 쓰고요. 그리고 공개키, 개인키를 이용해 가지고 채널을 암호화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안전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에이더블유에스 같은 public cloud에서는 반드시 에스에프티피를 쓰셔야 됩니다. 일반 에프티피를 쓰시면 안 됩니다. 포트 열 생각도 하지 마시고요. 에스에프티피를 이제 쓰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라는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물론 이제 에스에프티피라는 명령행 유틸리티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 뒤에 드리겠지만요. 근데 조금 더 편리한 방법이 있는데 굳이 어려운 방법을 쓸 이유는, 쓸 이유는 없죠. 물론 반드시 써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쓰는 거고요. 저도 이제 평상시에는 winscp를 많이 이제 씁니다. 에스씨피를 윈도우로 만든 건데요. 프로토콜을 에스씨피하고 에스에프티피를 둘 다 제공하기 때문에 sftp 모드로 보통 많이 이제 쓰게 되는 거죠. 에스씨피 같은 경우는 그냥 명령형으로 이제 많이 쓰고요. sftp 같은 경우는 띄우면 안에 서브 프롬프트가 뜨면서 다른 여러 가지 sub command들을 내릴 수 있습니다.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크게 두 단계입니다. 하나는 이제 윈도우에서 winscp 이용해서 하는 방법, 그 다음 파워셀에서 sftp 이용하는 방법, 이 두 가지라는 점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단계 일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윈도우에만 해당합니다. 다른 쪽에서는 이번에서 설명하는 예를 들어 맥 오에스 텐이나 리눅스 같은 경우는 바로 요걸 쓰셔야 됩니다. 단계 이. 자, winscp를 다운로드 하려면 요렇게 카피하고 잠깐 브라우저를 하나 열겠습니다. 예, 여기서 다운로드를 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Download winscp. 이걸 누르시면 됩니다. 누르고 나서 이제 잠시 후 이제 다운로드를 이제 받으실 겁니다. 그럼 이렇게 받았고요. 저는 이걸 설치를 했는데 설치 과정에서 한 가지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뭐냐면 Norton Command 방식으로 설치할래 아니면 탐색기 방식으로 설치할래 라고 나올 때 Norton Command 방식으로 설치하십시오. Norton Command 방식으로 하면 우리 Midnight Command 혹시 설치한 거 기억나시죠? 양쪽에 창이 있고 요쪽 창, 요쪽 창 번갈아 가면서 우리 필요한 작업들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유아이가 탐색기보다 훨씬 더 좋을 겁니다. 제 말 한번 <laughs> 믿어보십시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서버에 이제 접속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나옵니다. 처음 띄우면요. 그러면 우리는 호스트 이름, 사용자 이름, 비밀번호 요걸 알아야 되는데요. 비밀번호 말고 키, 키로 접속을 한번 해보시죠. 우선 호스트 이름은 아이피 주소를 한번 우리 에스에스에이치, 피오티티와이 접속할 때 요 로드를 해보면 요 아이피 주소를 쓰시면 됩니다. 사용자 이름 우리 항상 쓰던 거 우분투, 우분투. 그 다음 바로 로그인하면 안 되고요. 비밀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고요. 고급을 한번 클릭을 합니다. 잠깐 기다리시면 여기 에스에스에이치 보이시나요? 여기에 인증 보이시나요? 인증을 누릅니다. 그러면 개인키 파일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 버튼을 딱 누르면 예, 피피케이 이게 어디에 쓰는지 아시겠죠? 바로 요 피오티티와이하고 같이 공유를 하는 겁니다. 어, 열기를 하시고요. 확인을 누르시면 예, 세팅 완료됐습니다. 바로 로그인하지 마시고요. 저장을 눌러가지고 요 우분투 아래 아이피 주소 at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왼쪽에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에 재사용 가능하겠죠. 바로 로그인 한번 해보시죠. 누르면 예, 비밀번호를 누르면 우리 똑같은 비밀번호 피오티티와이에서 사용한 똑같은 비밀번호를 넣으시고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왼쪽이 현재 우리 윈도우즈, 그리고 오른쪽이 이씨투입니다. 왼쪽, 오른쪽. 자, 그러면 먼저 다운로드부터 해볼까요? 우분투 쪽에서 여기 var 밑에 로그 밑에 아파치 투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나 우리 익숙한 파일들 이제 보이시죠? 요거 네 개를 Shift 누르면서 누르면 네 개가 동시에 선택되고요. 요걸 클릭한 다음에 요렇게 플러스 모양 보이시나요? 지금 보이시죠? 놓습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이렇게 됩니다. 여기 보세요. 다운로드 돼 있죠? 네, 확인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미 파일 한번 업로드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여기서 먼저 홈 디렉토리로 오겠습니다. 파일 접근 허가가 맞지 않으니까 파일 접근 허가를 위해서 홈 아래로 오겠습니다. 그런 다음 우분투 여기에서 새로 만들기 눌러보면 파일 디렉토리 있죠. 이 디렉토리 에프 칠을 누르셔도 됩니다. 여기 예를 들어 에프티피를 에스에프티피라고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런 다음 요 JPEG 보이죠? 제이피지 JPEG 파일을 여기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시겠죠? 여기 플러스 된데 에스에프티피로 탁 떨어뜨리면 복사가 될 겁니다. 들어가 볼까요? 예, 들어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단계 일 마쳤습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으로 단계 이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잠깐 winscp를 닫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PowerShell을 한번 가동하겠습니다. 예, PowerShell 등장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잠깐 프롬프트 뜰 때까지 기다리시죠. 예, 떴습니다. sftp 하고요. 마이너스 i 명령 붙입니다. i가 뭐냐면 바로 identify를 할 수 있는 파일을 지정하는 곳입니다. keys 아래 제가 뒀거든요. 제 홈 밑에. 그 다음 development 밑에 예, pm 파일인데요. 피피케이를 안 쓰고 피엠을 쓰는 이유가 뭐냐면 명령에서 sftp, scp, ssh 모두 다 피엠을 써야 됩니다. 유닉스 계열에서 왔거든요. 자, 그 다음에 ubuntu at 하고 아이피 주소를 적습니다. 아까 아이피 주소 요거를 다시 한번 더 카피를 해보시죠. 그리고 paste. 그 다음 엔터를 딱 치면 접속이 됩니다. 처음 접속하면 아마 경고 문구가 뜰 겁니다. Key fingerprinting 한번 봐달라고. 이유가 뭐냐면 중간에서 악의적인 사용자가 잘못된 접속을 했을 때 가로챌까봐 그걸 막기 위해 가지고 물어보고요. 그거는 뭐 에스에스에이치, winscp, sftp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씨피를 쓰더라도요. 처음 할 때는 항상 물어볼 겁니다. 자, 그러면 sftp 이제 요렇게 프롬프트가 뜰 겁니다. 그럼 요때 프롬프트에서 help 명령을 한번 내려볼까요? 그러면 우리가 쓸 수 있는 명령이 쭉 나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중에서 어떤 명령을 쓸 거냐면 제일 먼저 여기를 보시면 요 bye라는 명령 보이시죠? quit 하고요. 요 두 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즉 현재 있는 이 sftp shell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cd 보이시죠? 요 change directory입니다. 똑같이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get 보이시죠? get. 이거는 뭐죠? 내려받는 겁니다. 그 다음 엘에스가 있고요. 그 다음 put이 있을 겁니다. put 보이시죠? put은 뭡니까? 위로 넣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 우리 한번 해봅시다. 음, 먼저 pwd 해볼까요? 그러면 remote working directory가 나오죠. 씨더블유디, current working directory가 아니고 remote working directory, 홈 밑에 우분투다. 이해 갔습니다. 자, 그러면 원격 말고 지역, 즉 우리 local 피씨에 있는 거를 현재 디렉토리가 어딘지 알려면 어떻게 되나요? 느낌표를 붙이고요. pwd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느낌표하고 dir을 한번 내려보시죠. 왜 피더블유디가 안 되냐면 피더블유디가 도스 명령, 즉 PowerShell 명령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하면 예, 현재 이 디렉토리 보이시죠? 그러면 user 밑에 jlog, 제 홈 디렉토리입니다. 아쉬운 대로 이렇게 해서 한번 쓰시죠. 느낌표 붙이면 뭔지 아시겠죠? 즉 원격이 아니고 지역에서 명령 내리는 겁니다. 예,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한번 ls 명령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아까 우리 원격 sftp 만든 거 보이시죠? cd sftp 하고요. ls 하면 우리가 올린 거 보이는데요. 요거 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이유가 뭐냐면 리눅스는 유티에프 에잇을 기본으로 쓰는 반면 윈도우는 씨피 구사구, 즉 한글 윈도우에서는 한글을 쓰기 때문에 locale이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깨지는 거고요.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용상 좀 제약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 파일이 복사될 거고 어떤 경우는 안 될 거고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글 같은 걸 쓰실 때는 winscp를 쓰시고요. 영어 관련해서 하실 때만 윈도우에서는 PowerShell에 있는 에스에프티피를 쓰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 locale을 맞추는 방법이 있긴 한데요. 또 다른 부작용들하고 하여튼 <laughs> 좀 번거로운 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winscp 권장드리고요. 오늘 실습은 그냥 영문 아스키로만 하겠습니다. 자, 이 파일을 하나 가져와 볼까요? 예를 들어 이 두 파일요. 요 파일하고 요 파일 두 개를 한번 가져와 봅시다. 그러면 get 이공이공 공구일구 점 제이피지 이렇게 가져옵니다. 그리고 dir 해보면 여기 가져와 있죠. 요건 제가 아까 시간 다르죠. 둘 다 가져온 거거든요. 미리 갖다 놔서 이렇게 하시죠. 잠깐 나오고요. 여기서 del 이공이공 공구일구 점 제이피지 그리고 del 이공이공 공구이육 점 제이피지 일단 두 개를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dir로 없는 거 확인하고 다시 제가 접속하겠습니다. 그래야 안 헷갈리겠죠. 자, 다시 합니다. dir sftp 들어가서 또 dir, 엘에스 해도 되고 dir 해도 됩니다. get 이공이공 공구일구 점 제이피지. 그러면 어떻습니까? 가져왔죠. 또 하나 더 가져오겠습니다. 이공이공 공구이육 점 제이피지. 여러 파일을 한 번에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옛날 에프티피 같은 경우는 mget이라는 명령이 있었는데요. 지금 현재는 get만 지원하네요. 예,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dir 해볼까요? 앞에 느낌표 붙이면 현재 local 볼 수 있습니다. 예, 두 개 잘 가져왔습니다. 자, 다음 반대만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느냐면 이걸 지우겠습니다. rm 이공이공 공구일구 점 제이피지 하면 원격에 있는 파일을 지울 겁니다. 이공이공 공구이육 점 제이피지. 예, 지웠습니다. 그리고 put, 아, dir 먼저 한번 해볼까요? 예, 없습니다. 자, 그러면 put으로 제가 넣어보겠습니다. 이공공구일구 점 제이피지 put 이공이공 공구이육 점 제이피지. 예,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dir 해볼까요?
들어갔습니다. 어떻습니까? 윈도우하고 그리고 저쪽 리눅스 호스트 사이에 파일들 옮기실 때 winscp 그리고 sftp 이용하시면 빠르고 편하고 간편하게 옮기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 프로그램 만들고 나서 서버 쪽으로 올리거나 서버에 있는 로그를 아래쪽으로 내려오거나 아니면 에이치티엠엘 파일이나 그림 파일들 위로 올릴 때 sftp 유용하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시스템 관리자의 아주 유용한 도구인 winscp, sftp 설명 잘 들으셨나요? 그러면 십일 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